마스터 위쳐, 운수가 좋으신 날이로군요.
일거리가 있나? 새로운 의뢰인가?
일을 맡기려는 건 아니고요. 몇 년 전 보클레어에 머무르고 계셨을 때 제 의뢰를 아주 훌륭하게 해결해 주셨죠. 그때 전 조금 허덕이던 참이었고 기억나십니까? 하지만 언젠가는 제대로 돈을 내겠다고 스스로 맹세했죠.
기억나는 것 같군.
안타깝게도 제가 당신과의 일을 마무리 짓기 전에 떠나버리셨죠. 그래서 당신 몫을 계좌에 안전하게 보관해두었습니다.
무슨 계좌지?
예금 계좌요. 샹파넬리 은행입니다. 그냥 가서 인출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쯤이면 금액이 상당히 적겠군요.
고맙군. 기회가 되는 대로 확인해보지. 그 은행에 들러야겠어.
하나, 둘, 셋, 넷.
샹파넬리 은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에게 고객은 왕이나 다름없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기 내 계좌가 있는데 인출을 하고 싶어.
네, 성함이...
리비아의 게롤트.
잠시만요. 기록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돈은 언제나 옳지.
죄송합니다. 이걸 어찌해야 할지. 계좌에 적힌 기록을 보니 계좌 소유주가 죽었다고 하네요.
보다시피 잘못된 기록이야.
저희 실수네요. 잘못된 내용으로 보입니다. A38 허가서를 가져오시면 계좌를 다시 살릴 수 있어요. 자세한 건 1번 창구에서 문의하시면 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아. 1번 창구가 어디지?
A38 허가서.
다섯.
<laughs> 행운을 비네.
샹파넬리 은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객님의 돈을 저희 돈처럼 관리해드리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내 계좌를 다시 활성화하고 싶군. 그래서 A38 허가서를 받으러 왔어.
잘못 찾아오셨네요.
그럼 어디서 받을 수 있지?
어디 보자. 위층 계좌 관리 부서인가? 아니면 아래층의 기록 보관소? 거기 한번 물어보세요.
그렇게 하지.
돈은 언제나 <laughs> 옳지.
도와드릴까요?
미안하지만 좀 지나가지.
잠깐 거기! 이게 무슨 짓이오? 뒤에 줄을 서시오.
샹파넬리 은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객님의 돈을 저희 돈처럼 관리해드리는 곳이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A38 허가서를 발급하나?
그렇습니다. 202번 서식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202번 서식. 대체 무슨 개수작이지?
수작이라니요. 저는 그저 절차대로 하는 것뿐입니다. A38 허가서는 202번 서식이 있어야 발급해드릴 수 있습니다. 조례 N60에 분명하게 명시돼 있죠. 1번 창구로 가보세요.
방금 거기서 왔는데. 알겠어. 바로 202번 서식을 가지고 돌아오지.
적당히 하시오. 대시한 것도 모자라서 참. 그렇게 끼어들면 안 되죠.
그래서 뭘 어쩔 건데?
허! 이 무례한 새끼! 더는 못 참겠군. 잠깐 기다려봐. 예의가 뭔지 내가 알려주지.
칠 테면 쳐봐.
신사분들 싸우시려거든 나가서 싸우세요.
나와, 이 개새끼야!
공주병을 부른 이유가 아주
쌍스럽고 천한 부르주아.
한 기사가 토너먼트 때 갑옷이 너무 찌그러져서 그 안에 갇혀.
줄에 끼어들고 주먹질에 의존하고.
도와드릴까요?
자자, 구경은 끝났습니다.
돈은 언제.
이만 돌아가세요.
아, 뭐야. 대체 어디 간 거지?
머리 포마드 냄새. 이 냄새를 따라가면 필요한 단서가 있을지도.
라지아 이름? 안정적인 땅에서 나는 건 아무것도 안 입을 거야.
기록 보관소라.
너도 알잖아.
무슨
나도
걔는 그러니까 그의 말로는 다음 시즌엔 부푼 소매가 유행할 거래.
문제라도?
실례하지. 1번 창구에서 처리할 일이 좀 있는데.
부푼 소매? 농담이겠지. 솔직히 나도 믿기 어렵긴 한데.
실례한다고.
거기 적힌 거 안 보여요? 쉬는 시간이라고요.
살린, 여기 서명 좀 해줄래요?
아, 당신이군. 저기 내가 내.
쉬는 시간이에요.
아, 잘해줘도 소용없네요.
어쩔 수 없는 것 같군. 쉬는 시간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지.
하루는 집에 그냥 앉아있는데 갑자기 똑똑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문을 열었는데 레비오데이 직원들이 있었어. 아, 그 편한 책들을
기다려야 돼. 지금은 쉬는 시간이야.
시간이 없어서 아직 읽어보지 못했지만.
근데 여긴 무슨 일로 왔지, 친구?
A38 허가서 이젠 202번 서식도 필요한 것 같더군.
202번 서식? 그건 식은 죽 먹기지. 증명서 피. 그게 진짜 어려워. 하지만 우리 둘 다 일단 기다릴 수밖에 없으니 혹시 궨트 한 판 어떤가?
안 될 거 없지. 시작하자고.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그럼 어디 덱을 꺼내볼까? 이거 실력이 보통이 아니군. 아, 축하해. 그 상으로 이 관료주의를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을 하나 알려주지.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거야. 정말이야. 사람들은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어. 마법, 최면술, 뇌물 전부 다 소용없었지.
아무것도 소용없다고. 그럼 방법이 없는 건가?
친절하고 상냥할 것. 그것만 지키면 돼. 저 여잔 하루에 12시간씩 창고에 앉아있으면서도 좋은 하루라는 인사를 듣는 게 손에 꼽을 정도라고. 안 됐지? 하지만 꽃이나 향수로 기운을 북돋아 준다면 혹시 모르지. 자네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을지도.
좋아. 한번 해볼 만하겠군.
아, 행운을 비네.
샹파넬리 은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객님의 돈을 저희 돈처럼 관리해드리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A38 허가서를 받으려면 202번 서식이 필요해. 알고 있었나? 미리 말해줄 순 없었어. 덕분에 시간만 낭비했군.
화내지 마세요. 당연한 거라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서식은 곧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리비아의 게롤트.
어디 보자. 개놈, 개자식... 여기 있네요. 리비아의 게롤트. 202번은 발급해드릴 수 없습니다.
뭐라고?
신청자가 공식적으로 사망했다고 돼 있어요. 뭐 어쩌겠어요. 장부에 그렇게 적어둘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가기 전에 한 가지는 말해야겠군. 내가 여기 오는 데는 다른 이유도 있어.
무슨 이유요?
너와 대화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아마 다음에 또 올 거야. 그리고 또다시 돌아오겠지. 네가 날 보고 웃어줄 때까지. 난 바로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
어머나, 나리도 참 매력적인 분이시네요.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스터 샹파넬리를 불러올게요. 어쩌면 그 서류 작업을 생략할 방법을 찾아주실지도 몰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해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하지만 항상 기다릴 줄 모르는 놈이 있지. 세상에, 이게 누구십니까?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마스터 게롤트. 꽤 오랜만에 오셨네요.
조금 바빴지만 돌아왔어. 그리고 날 좀 도와줘야겠어.
물론이죠. 말해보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내 계좌에 문제가 좀 있어. 돈을 인출하려고 왔는데.
문제 없습니다. 바로 돈을 인출해드리죠. 다만 몇 가지 사소한 것들을 처리해야 할 겁니다.
그건 이미 들었어. A38 허가서 같은 것들.
서류가 없으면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은행 업무에 꽤 익숙해지셨군요. 조만간 서류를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샹파넬리, 변명은 이제 그만해. 내 돈 내놔. 당장.
마스터 위쳐, 왜 화를 내십니까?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전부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서류를 보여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네 서식이나 허가서 따위보다 훨씬 많은 의미가 있는 문서가 있지. 확인해봐.
현명한 전하께서 고용한 분이라고요?
그래. 그리고 전하의 개인 밀사로서 내 계좌를 이용하고 싶군. 당장.
알겠습니다, 마스터 위쳐. 이쪽입니다.
둘, 셋, 넷, 버섯.
요즘에 일은 좀 어떠십니까, 마스터 위쳐?
나쁘진 않지.
다행이군요. 저희는 간당간당하거든요. 앞날이 어두컴컴합니다. 포도주 판매량은 똥에 처박혀서 깊이 가라앉는 중이죠. 이게 다 그 거지 같은 이름 때문이에요. 공국 밖의 사람들은 코트 드 블레슈아 같은 걸 어떻게 발음해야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혀가 매듭처럼 꼬여버리죠. 그것 때문에 창피해서 주문도 못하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무슨 문제라도?
됐습니다. 대여금고 256번 오른쪽 끝에 있는 겁니다.
어떻게 된 거지, 샹파넬리? 금고가 비었잖아.
글쎄요, 돈은 순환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나리가 죽은 줄 알았을 때 나리 돈을 좀 굴렸죠. 주식도 사고 채권도 사고 포도농장에 투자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금고가 텅텅 비어버렸죠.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해야지. 넌 내 돈을 훔친 거야.
절대 아닙니다, 마스터 위쳐. 감히 제가.
아, 이렇게 나오시겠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문 열어.
마스터 위쳐, 마지막 한 푼까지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 수염에 걸고 맹세합니다.
일주일 주지. 기한은 꼭 지켜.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얼른 알아보고 일주일 안에 준비해 놓겠습니다.
그래, 그때 보자고.
아시겠습니까?
뭐지?
나리의 돈입니다. 그리고 나리의 신뢰에 대한 보답도 준비했습니다. 이 검은 결산이라고 합니다. 제 목숨을 몇 번이나 구해줬죠.
고마워. 이제 빚은 청산했군.
마지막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그 불쾌한 소동과 관련해서요. 마스터 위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